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아, 요즘에는 그 난 가격 조사하기도 꽤 어려워졌네요. 어, 밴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 그래도 뭐 경매니 상품이니 꽤 올라왔었는데 요즘은 잘 안 보이는 것 같고요. 어, 난나라 경매 코너 뭐 장터 그거만 좀 어느 정도 있는데 그것만 가지고 그걸 그대로 인정하기도 좀 그렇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늘 모처럼 위탁품이 들어왔는데요. 어, 좀 가격 조사가 제대로 안 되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고민을 하다가 마침 그 이 대한민국 춘란 명감이라는 걸 요번에 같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를 보니까 어, 오늘 이 열 개 중에 요 명, 명감에 올라간 친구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. 음, 요 일, 이 번 명관이 요 이 품. 그러니까 태극기가 우리 건곤감이, 건곤감이 삼, 사, 오, 육 그런 개념으로 해서 건곤감이라고 있는데, 어, 여기 이제 아마 이 품이 제일 떨어지는 것 같은데, 이 품에 여기 그 명관이 올라가 있고요. 음, 그리고 저 칠 번 명황이 올라가 있더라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감품에, 어, 팔 번 아월이 올라가 있고, 어, 그리고 황위가, 구 번 황위가 어디 올라가 있죠? 황위가 곤품에 올라가 있던가요? 어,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이걸 비로소 오늘 처음 보는데, 어, 춘란도 그 명예의 전당이 있네요. 지금 다섯 개가 현재 등록돼 있는데 명, 명예의 전당에 뭐뭐일까요? 태극선 올라 있을까요? 아, 태극선 올라 있겠죠. 보름달은요? 보름달도 올라 있을 것 같은데요. 신라. 어, 신라 있겠죠. 천종 올라 있을까요? 천종? 궁금해하시죠? 보여드릴게요. 동광, 죽음소심 동광이 올라 있고요. 태극선이 올라 있고, 보름달, 신라, 그리고 천종 대신 아가씨가 올라 있네요. 천종은 대신에 이 태극품에 있더라고요. 태극품. 태극품 끝에 천종이 있어요. 어, 이런 아이들보다 좀 신상품이라 그렇겠지. 이제 이것도 자꾸 이제 그 해마다 좀 바-, 자리가 바뀌고 그러는 것 같아요. 어, 근데 이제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가 요즘에 가격 조사도 좀 어렵고, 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잘 알려지지도 않고 뭐 그랬는데 의외로 또 여기 명감에도 올라와 있고 그런 거는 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
어, 그리고 이제 우리가 뭐 여기 명감에 올라간 것 중에 뭐 아주 유명한 고전 명품도 많이 있어요. 근데 이제 그런 건 이제 희소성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이제 가격적인 면에서 태극선 지금 가격이 거의 뭐 형편없는데도 저기 명, 저기 명예전당에 올라가 있잖아요. 여기 있는 걸 그대로 가격에 다 반영할 수는 없지만 희소성이 인정되는 그런 거, 그러니까 가장 좀 명황이나 이 명관이나 뭐 그런 친구들은 희소성이 아직도 있거든요. 많지 않, 시장에 많이 풀려 있지 않은 물건인데도 우리가 잘 모르는 그런 것들. 그런데 명감에 등재돼 있다 하면 명품이라 그런 얘기죠. 어, 그런 거 감안해서, 아, 요게 요 태홍소가 태극품에 올라 있더라고요. 명예전당에는 아직 못 올라갔고, 어, 등대니 뭐 이런 게 그 태극품에 있더라고요. 바로 명예전당 바로 밑에 천중에 있는 그 라인에 있더라고요. 어, 그러고 보니까 여기 명품들이 꽤 많은 거예요. 아, 가볼게요. 일 번 명관. 아, 제가 그 명관을 꽤 여러 번 취급을 했었는데, 어, 지금은 가격이 좀 어떻게 될지 한동안 안 했으니까, 그리고 가격 조사하기도 좀 어렵고, 어, 난나라 경매코너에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자기며 뭐 이런저런 저기를 해서 하여간 그걸 그대로 인정하기도 좀 어려운 그런 부분도 있죠. 제 생각에는 이 명관 요 정도 작은 최소한 요런 건 촉당 오만 원 정도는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그래서 일 번 명관 황복류나 진짜 명품이에요. 촉수도 지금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. 한 이백 촉 남짓 할까 뭐 그럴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, 뭐 청주에는 좀 덜어 있어요. 근데 이제 다른 지역에는 아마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은, 음, 명관 황복류나 명품이죠. 어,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청주에 두 개 유명한 황복류나가 있는데 아직 등록되지 않은 거, 뭐 원복인가 뭐 그거라는 거 등록될 거가 하나 있고 이 명관이 있고 그래요. 어, 요 일 번 명관은 십만 원 갈게요. 그리고 이제 이 번은 조금 일 번에 비해서 조금 왜소해서, 어, 이 번 명관은 팔만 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삼 번 계백. 아, 이 계백도 꽤 높은 자리에 있더라고요. 계백이 곤품인가? 어, 이런 애들보다 좀 우위에 있어요. 황위하고 비슷한 자리에 있지 아마 그럴 거예요. 음, 계백. 아, 진짜 명품이에요. 근데 뭐 복륜이고 그러니까, 어, 신화가 요게 또 하나 또 붙었네. 요 계백은 오백, 오만 원 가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태홍소. 태홍소가 아유, 의외로 작년에 그 함평대에서 그 대상이 점쳐지던 것들을 다 물리치고 의외로 막판에 반전을 일으켜서 대상을 탔잖아요. 음. 아, 그래도 요즘에 태홍소도 그러면 또 가격이 많이 좀 오르긴 올랐을 거예요, 아마. 좀 올랐을 거예요. 어, 그래도 가격 많이 모르, 못 오르고 그냥 요즘 현실이 반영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사 번 태홍소, 요건 십오만 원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천상. 아, 천상이 참, 이건 복륜 잘 들었네요. 이게 천상이 천상으로 그냥 복륜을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고요. 이게 호로 나오는 애들도 있고 무지로 가는 애들도 있고 또 나중에 어떤 때 중투로 터진 애들도 있고. 그래서 이 천상은 천상 기를 수밖에 없어요. 계속 기를 수밖에 없어요. 이제 좀 더 크면 이것도 한쪽으로 또 쪼개서 또 그렇게 기르기도 하고, 음, 금계 쪽이 그렇잖아요. 어, 그래 이게 작도 좋고 그러니까 요 오 번 천상은 십오만 원 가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육 번은 산반호인데요. 아, 요즘에 참 무명품이 참, 참 어려워요. 음, 무명품이 어렵습니다. 근데 이제 요게 산반처럼 요런 식으로 산반, 이쪽에 황호처럼 들었네, 요게. 음, 그리고 이제 요쪽은 좀 약하다가 거기 다음 쪽에도 여기 호가 들긴 들었는데 약했죠. 여기, 여기 약하죠. 여기 요 입장에. 근데 올해는 좀 잘 나왔어요. 올 신화가. 그러니까 이제 이런데 우리가 이제 좀 실제로 배양을 해보면 이렇게 좀 희미했던 데서 이렇게 완연하게 잘 나오면은 아, 하나 건졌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게 배양하는 입장에서 보면 꽤 인정받고 싶은 뭐 그런 거거든요. 이제 기르시는 그런 재미나 이걸 보면 배양해 오신 저기로 봐서 이거를 어, 십만 원 정도 원하시는 것 같은데 무명이 그래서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십만 원 희망하시긴 하는데, 어, 이 자리를 빌어서 양해를 구하면서 팔만 원에 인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칠 번은 명황. 어, 이 명황이 의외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셔요. 저 사진 보시면 아시지만 정말 화형 대단한 황화거든요. 어, 그리고 이제 비록 지역 전세이긴 하지만 청주 전시에서 대상도 탔고요. 어, 화형이 정말 너무 아까워요. 근데 이 명황이라고 하면은 그냥 잘 모르시는 분들은 뭐 고전 명명품이겠지 뭐 이제 그러실 텐데, 아, 참 요거 한 가지 말씀드려야 되겠네요. 음, 요게 이제 그 냉해를 입어서 아마 끝이 좀 탔을 거예요. 음, 냉해를 입어서 어느 해인가 냉해를 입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끝이 타서 요거 좀 잘린 거고, 이제 세력 받고 해서 큰 문제 없을 겁니다. 어, 요 칠 번 명황도 팔만 원 갈게요. 음, 그리고 이제 팔 번은 아월. 어, 명황보다, 명황, 명관보다 좀 윗자리에 있는 친구의 아월. 어, 아월 이게 꽃이 좀 크다고 하죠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특별상도 타고 해서, 예, 그냥 뭐 이것도 청주에서 이제 뭐 좀 유명했던 난인데, 뭐 어쨌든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좀 많이 알려지긴 했지만, 어, 이게 대단했던 난이에요. 그리고 이제 꽃이 좀 크고 그래가지고, 어, 꽤 명화로 들어가는 거죠. 어, 요 아월도 팔만 원 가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복륜복색화 황위, 황위. 이게 의외로 꽤 높이 올라가 있어요. 황위. 이것도 명감에 올라가 있는 친구예요. 어, 황위, 복륜복색. 인기 없죠? 그래도 황위가 의외로 또 색감도 그렇고 화형도 그렇고 잎도 그렇고 은근히 좀 괜찮은 것 같고, 어, 제가 아, 다른 복륜복색에 비해서는 그래도 좀 인기가 있구나. 천일인가 그게 좀 인기가 있고요. 뭐 거의 천일에 버금갈 만큼 인기 있는 황위. 어, 요것도 팔만 원 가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십 번은 에덴동산. 어, 이게 아주 대륜주구마죠. 어, 그리고 오래되지 않은 신상품에 속하는 정도일 거고요. 근데 요즘 현실이 그래서 뭐 좀 그런데, 에덴동산 요즘에 얼마나 가나요? 이게 다른 그 오히려 색소신 같은 경우도 더 비쌌었거든요. 그리고 인기도 좋았었고요. 어, 일단 이 에덴동산은 가격 십삼만 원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, 요즘엔 점, 뭐 무명품보다는 그래도 명명품이 낫긴 나은데, 그래도 이제 매매 사례가 마땅치 않아서 좀 어렵네요. 아, 그리고 이제 조만간 빨리 또 활성화돼서, 어, 아주 좀 자연스럽게 좀, 음, 많이 매매가 잘 됐으면 좋겠는데, 어, 뭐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결정적인 원인이 됐을 거고요. 어, 그 이제 그 금방 끝날 것 같은 전쟁이 이렇게 자꾸만 질질 끌면서, 어, 전 세계적으로 타격이 큰 것 같은데, 어, 나는 뭐 밥 먹고 사는 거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기 때문에 타격이 더 클 것 같아요. 어, 그럴 겁니다. 어, 하여간 뭐 그래도 이대로 끝날 건 아닐 거예요. 그렇죠? 예, 그럴 겁니다. 자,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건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